이제 슬슬 힘들기 시작하는데 제가 힘든 만큼 시청자분들은 즐거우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역시 안에는 정확히 뭐가 들었는지 모릅니다. 그런데 제가 또 짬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보면 박스에 삼 점 팔삼 킬로그램이라고 써져 있거든요. 한국에선 이런 폰트를 안 써요. 외국계 기업이 아니면 이런 폰트를 안 써요. 무엇이냐? 딱 봐도 다이슨입니다. 이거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이거 내 거 아니야 또. 다이슨이면 또 리나 씨 거야 이거. 얘가 길이가 헤어드라이어 아니면은, 아! 에어랩이네. 에어랩. 어, 이거 예상 가격 사십사만 원.
육십만 원.
아, 이거 육십만 원이에요?
컴플리트라고 써져 있으니까.
아, 컴플리트 에디션이구나. 네. 이 다이슨, 이 전자기기계의 에디슨 아니야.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기술 우려먹기의 선두주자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기술들을 진짜 잘 써먹는 거죠. 여기 보면은 다 영어라서 제가 해석은 못 해드리겠는데 십일만 알피엠 모터가 탑재되어 있고요. 뭐 머릿결을 손상을 방지하는 그런 기술도 들어가 있고요. 이거 내가 예전에 테크파이브에서 하지 않았나? 와, 이쁘다. 딱 봐도 여성 소비자분들을 좀 타겟으로 하는 그런 느낌이. 어? 음, 냄새가 약간 좀 야리꾸리한데 바로 열면 여기 안에 제품들이 들어가 있겠죠? 마그네틱 방식이구나 이거. 아, 뭐야. 여기 보면은 이거는 젖은 머리를 말릴 때도 쓸 수 있고 스타일을 만드는데 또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와, <laughs> 진짜 고급스럽다. 이렇게 에어랩. 이야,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럽다. 어, 뭐 라이카 카메라 샀을 때, 아, 산 적은 없고 라이카 카메라 느낌인데 브러쉬들이 제품 마감이나 이런 건 좋죠 당연히. 다이슨인데 이건 무슨 플라스틱이야, 마그네슘 합금이야 이거. 끝. 어, 안쪽에는 끝났어요. 이걸 그냥 이렇게 끼는 거야? 오, 이걸, 이걸 누르지 않으면 안 빠져. 이걸 꼭 눌러줘야 돼요. 천삼백 와트. 품명은 전기 머리 인두. 써봐야지. 이거 소음 엄청 클 텐데 이거. 나 이거, 이거 써보고 싶어.
야, 이거 헤어 드라이기 필요 없다. 뜨겁게. 오, 뜨거워. 따뜻해.
소리 생각보다 소리 안 큰데요? 그 여보 원하는 방향 있죠? 원래 머리숱 방향. 약간 약간 뜨거운 바람이라서 조금 더 있어.
오,
어. 원래 방, 어, 그렇게.
이렇게 뜨거운데 피부, 피부가 뜨겁거나 그렇지가 않아요.
응.
작지만 강력한 디지털 모터를 공기 역학과 결합함으로써 코안다 효과를 만들어 이를 통해 극한의 열이 없이도 공기를 사용하여 스타일링과 건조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번역을 좀 이상하게 하신 것 같아요. 솔직히 다이슨 제품은 가성비적으로 보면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경제적 여유만 있으면 사서 쓰지. 근데 풍량이 그렇게 세다는 느낌은 없네, 생각보다.
그러니까 그 정, 그렇게 안 필요하다 이거.
아무튼 역시 제 거는 아니었네요. 어, 이건 리나 씨가 쓰기 위해서 구입한 제품으로 보이고요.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디몽크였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세 편이나 찍었어요. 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플스 파이브
플스 엑스박스 안 사준다. 그런 식으로 나오면. 이상한 짓 하지 마. 빼.
레고 손 같지 않아?
응.